근데 나는 한국에 와서 삼촌을 만났을 때 우리 삼촌이 자기가 평양에 가서 우리 엄마 만나고 그 사진을 다 찍었대요.
음,
그러면 녹음 테이프를 가지고 있는데 설날마다 가족들이 모이면 그걸 본대.
음, 음,
그러면서 이따가 찾아서 너 줄게 했는데 몇 년도 이렇게 가서 유튜브로 찾았어.
음. 네,
근데 25분짜리 짧은 유튜브인데 거기 찾아봤는데 엄마가 우리 오빠 붙잡고 막 울면서 나오는 거야.
나오는 거예요?
그다음에
구독 안 누를 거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이렇게 미국에서 멀리까지 날아오신 손님을 심하윤TV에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2006년도에 북한을 탈출해서 지금은 뉴욕에서 살고 있는 현림이라고 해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리미 언니는 고향이 어디세요?
저는 동해바다가 있는 청진이 고향이고요.
북한이라는 나라에서 우리 다 같이 태어난 건 맞는데 아메리칸 저기 멀리 미국까지 가서 살고 있다고 하니까 남다른 특별한 어떤 사연이 있을 것 같거든요.
예.
북한에서 어떻게 돼서 나오려고 결심을 하게 됩니까? 어떤 사연이 있나요?
탈북을 하게 된 동기는 다양한 계기가 있는데, 첫째는 저희는 이렇게 한국에 친척들이 있어요.
친척이 있어요?
예.
그래서요.
저희 친척은 이게 삼촌이 한 두세 분 정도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그분들은 북한식으로 말하면 6.25 전쟁 때 피난 온 사람들이 아니고, 저희는 1946년도, 그러니까 45년도에 해방이 됐잖아요.
아, 네.
45년도에 해방이 돼가지고 46년도 2월 달 때 나라가 해방돼서 남북이 자유롭게 다닐 때니까 그때 삼촌분들이 19살, 12살, 8살 이런 어린 나이에 저희 외할아버지네 큰 집이죠.
음,
큰 집이 이거 얘기해도 되나? <laughs> 조금 예전 때 조금 생활이 좀 여유가 있었다고 해요.
예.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뭐, 외정 때 생활이 여유가 있었다는 게 뭐, 그게 뭐, 북한 기준으로 재산이 있으면 타도 대상이지. 예.
<laughs> 타도 대상이잖아요.
예, 북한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죠. 왜냐면 가진 자의 재산을 뺏어가지고 무산계급에게 주겠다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laughs> 당연하지.
그들이 그만큼 재산을 이루고 뭔가를 했다는 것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니까 나쁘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laughs> 예, 그래가지고 서울에 자식들을 공부시키려고 서울로 다 옮겨왔어요.
음.
46년도 2월에. 그래서 훗날에 제가 결혼을 할 때 굉장히 배우자 문제가 큰 난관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엄마가 우리는 어느 정도 기준에서 우리 딸이 시집을 갈 수 있냐 하니까 군관도 안 되고 해외 가는 사람 절대로 안 되고 무역선도 안 되고, 그러니까 결국 노동자한테 가야 되잖아요.
음. 아. 어, 어,
<laughs> 그래서 저희 엄마가 너무 속상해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그냥 까치는 까치끼리 산다 이런 의미에서 저는 결국 재일교포한테 시집을 가게 됐는데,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 남편분이 제1교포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재일교포 2세죠.
음.
시어머니가 일본에서 오셨고 시집의 이모분들이 4명, 5명 다 일본 도쿄에서 살고 있어요.
아, 불쌍하다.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그게 다 청년 가족이다 보니까 이게 방문단으로 평양에 오고, 평양에 남편 삼촌도 있고 이모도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 75년도 74년도 아주 늦게 평양에 다 귀국을 했어요. 그러다 다 돌아가셨는데 지금은 삼촌하고 이모가 살고 계시는데 뭐 아무튼
음. 그러면 우리 리미 씨는 저기 북한에 있을 때 그 친척들이 어떻게 뭐 캐나다에 있고 미국에 있다는 거를 어떻게 알게 됩니까?
예, 친척들 예. 그러니까 그렇게 46년도에 다 서울에 갔고 1985년도에 어느 노태우 대통령인가?
음. 예.
그때 평양 남북 고향 방문단 제1차 고향 방문단으로 저희는 모르고 있었는데 한국에서 저희 삼촌도 저희 엄마한테 이야기하기를 올까 말까? <laughs> 북한에 갈까 말까?
어. 고향 방문단 때.
예, 고향 방문단으로 그러니까 당첨이 됐잖아요.
아니, 뭐 당첨이 된 게 어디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북한이 고향인 걸 아는데 어떻게 아나? 우리 삼촌이 서울 이북 오도청 회장을 18대 19대 회장을 했대요.
네. 네.
그때 아마 조금 좀 유명 인사가 됐는지는 <laughs> 모르겠는데 아무튼 당첨이 돼가지고 북한을 방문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 아버지가 자기 삼촌이거든.
예. 네.
이렇게 삼촌을 만나겠다고 찾았는데 저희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저희 엄마 형제 중에 그래도 저희 엄마가 그중 좀 똑똑해 <laughs> 보였는지 보해부에서 저희 엄마를 선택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평양에 가야 된다고 고향 방문단으로 친척이 온다고 그래서 그냥 갔어요.
네. 어허. 아, 그러면 미리 이렇게 예고도 없이 그냥 가신 거신 거예요?
예고도 없고 아무 연락도 없이. 그래 평양에 와서 어느 사람이 온다는 걸 이렇게 서류로 보여주더래요.
음.
근데 그 지금 엄마를 만난 삼촌이 우리 엄마가 3살 때 갔대요. 그러니까 3살 때니까 모르잖아요.
아, 모르죠.
근데 집에는 사진이 다 있잖아요.
네.
가족 사진 뭐 일제 때부터 쭉 사진들이 있으니까 아, 이 오빠가 오는구나 하는데 사진을 봤는데 그냥 척 보고 알리더래.
어, 그 혈육이라는 게.
이게 우리 오빠구나.
음, 음, 음.
혈육이라는 게 그냥 바로 보고 알리더래요. 그래서 저희 엄마는 평양에서 만났어요.
네.
저희 삼촌은 우리 엄마가 우리 동생이 아니라고 가짜라고 헷가닥 나누었대요.
왜, 왜 그렇게 얘기하셨을까요? 네.
그래서 막 중앙당 지도원들이 막 달려와서 손이시고 어떻게 오빠가 자기 누이 동생 아니라고 저렇게 하는데 어떻게 납득시킬 방법이 있나.
음,
그러니까 저희 엄마는 3살이었으니까 오빠는 그때 19살이었대요.
네.
그러니까 3살 때 갔으니까 너무 어릴 때잖아. 그러니까 모색이 없으니까 저 우리 동생 맞나 <laughs> 뭐 이랬는데, 그래서 저희 엄마가 집에서 떠날 때 혹시 그런 걸 예견을 해서 가족 사진을 다 가지고 갔어.
네. 예. 네.
그러면 중앙당 지도한테 보여줬어요. 이런 사진을 내가 우리 가족 사진을 가져왔는데 이걸 보여줘도 되냐 했으니까, 그러면 보여줘야 된다고 했는데 이 사람이 그 사진 뭘 보여줘 이래가지고 그 담당 지도원이 그런 말을 하니까 엄마가 자존심 상한 거야.
네. 음, 음. 음.
그 기분이 잡쳐가지고 그 자리에서 다 쬐어요.
네. 어, 찢어버렸어요?
찢어버렸어. 근데 그 사람이 갑자기 그 사진 어쨌네? 다 찢었다니까.
예.
아니 그걸 왜 찢었냐고. 아니 자기가 필요 없다고 해놓고 이제 와서 그걸 왜 찢었나. 붙일래야 너무 산산이 조각이 내가지고 붙일 수 없어. 그래서 엄마가 아니 지돈 동지 괜찮아요. 제가 두이 동생이라는 걸 납득시킬 수 있어요. 이래서 다시 독방을 만들어가지고 저희 엄마가 먼저 들어가고 한창 있다 저희 삼촌이 들어왔대요.
네. 네.
엄마 오빠가.
음.
그래서 책상 밑에다 녹음기 살짝 내려놓더래.
네.
예, 그 훗날에 엄마가 와서 그것도 오빠를 만나고 와서 다 비밀에 붙였다가 한 10년이 지나서 그 후에 이런 얘기를 해줬어.
아, 그러면 북한이란 당시에는 말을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 당시는 안 말해줬어. 안 돼요.
아, 나 진짜.
절대로 말을 못하게 해가지고 갔다 와서도 단 한마디도 말을 안 했고 10년이 지나서 얘기를 했어.
아. 그러니까 비밀에 붙이게끔 보안서약 하고 가는 거 없다.
말하지 말라고 했어. 그 후에 다 그런 얘기를 전해 들었는데 그래서 만났어요.
친척을 만나는 길에. 응.
그래서 저희 삼촌이 뭐 너희 엄마 이름이 뭐냐, 너희 아버지 이름이 뭐냐 해서 뭐 뭐다 뭐다 이렇게 말을 해놓고 그래서 고향에 대한 얘기를 하고 저희 삼촌이 옛날에
음. 네, 경청. 네.
경성이 고향이에요. 그래서 줄의 염분, 집삼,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응.
그래서 아, 염분이나 집삼이나 지금은 다 그 김일성이 그 사석지로 꿀해가지고 <laughs> 굉장히 잘 끓였고, 고향이 살기 좋다고 <laughs> 그런 얘기를 했고, 중앙당 지도원들이 또 이렇게 가족이 많았으면 일단은 그때 헤어질 당시 그 후에 어떻게 살았는지 이런 가족 얘기를 해야 되는데 중앙당 지도원들이 얘기를 하기로 우리나라는 농사로 기계를 짓고 약으로 씨 뿌리고 막 나라가 전기화되고 수도화되고 이런 얘기를 하라고 엄마 이런 강연을 시킨 거야.
예. <laughs> 예. 음. 예.
그러니까 가족을 만나서 가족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말을 해라니까 이게 깝깝하잖아. Oh my God.
미치겠다. 그럼 그 밑에도 녹음기 넣고 있는 거는 중앙당 가족들이, 아, 이제 중앙당에서 넣고 있는 거예요? 그건 말이야.
비밀이었지.
어.
몰랐어요.
어.
숨겨 가져왔어. 숨겨서 <laughs> 오빠가 숨겼다가 오빠가 녹음기를 숨겨서 가지고 들어와서 책상 밑에 가만히 놨어.
엄마가? 아, 오빠가? 어. 아, 그 남한 사람이?
비밀리에. 남한 사람이니까 가능하지.
아, 그건 가능하지. 어.
우리는 그런 거 없잖아요. 예.
큰일 나지. 우리는 거기서 목 날아갈 일이지.
아, 말 한 번 잘못하면 큰일이잖아.
나 이제. 그치.
그래서 그 저희 엄마하고 대화한 걸 다 녹음해 갔나 봐. 아.
잘했다.
그래서 얘기한 걸 녹음해가고 그 다음에 뭐 2층에서 동석 식사하고 이랬는데 그 식사도 타기 번호 자릿수가 다 레벨이 있대요. 근데 우리는 넘버 2, 그러니까 세컨 넘버에 그러니까 뭐 1등, 2등, 3등 이렇게 했는데 뭐 2번인지 3번인지 그래서 왜 이렇게 조금 급이 있게 올라가나 했더니 이 북한에서 저희 엄마한테, 그러니까 오빠를 만나고 조금 헤어졌을 당시 중앙당 지도원이 막 엄마한테 와가지고, 아, 손희동 이거 말해도 되나?
어, 왜지?
엄마가 돌아갔으니까, 예, 이젠 말해도 돼요.
예, 말해도 되죠. 음,
저희 엄마는 이제 돌아가신 지 23년이 됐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32살 때 돌아갔는데, 아빠도 그 전에 돌아갔고, 근데 그 당신의 오빠가 한국에서 비즈니스를 한다고.
음. 재산이 많구나. 음,
그러니까 우리가 남북이 협력을 해서 경제 교류를 할 때 조금 서로가 방조를 받을 수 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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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당신의 오빠가 사개국어를 한대요.
음, 음, 음.
박사래요. 뭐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아, 우리 오빠 공부 많이 했구나. 잘 나가는구나. 그래서 저희 삼촌도 너 자식이 몇이냐. 딸이 있다니까 딸은 뭐 하냐. 그래서 제가 그때 금방 중학교를 졸업하고 대학 시험을 쳐서 못 붙어서 집에서 놀 때예요.
네,
그리고 저는 형제가 둘인데 제가 외동딸로 14년 동안 있다가 중학교 4학년 때 저한테 동생이 태어났어요.
네.
그래서 저하고 동생하고는 14년 차인데 그 동생이 금방 젖을 뗐을 때야.
와. 음, 음.
그래서 저희 오빠가 그런 어린 아기를 두고 왔다는 거, 아유, 그렇게 어린 애를 데리고 오지, 두고 오나.
그러니까. 예.
근데 무슨 그게 뭐 국가가 하는 일이니까, 그거는 데려갈 수도 없죠.
참.
그때 제가 동생을 돌보고 있었어.
아, 어, 애를 데리고 와도 되는데 한국 기준에서는 엄마인데, 어, 참, 예, 예,
<laughs> 아무튼 그렇게. 엄마잖아. 그러니까 아직 젖을 금방 뗐으니까. 그렇게 어린 동생이 있었는데 그냥 두고 왔다니까 아이들 잘 키우라고 뭐 그런 얘기하고.
예, 음, 음,
그래서 헤어질 때 저희 삼촌이 갑자기 자기도 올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그러니까 자기는 삼촌을 만나고 싶었는데 갑자기 누이 동생이라 하니까 조금 당황했고, 아, 이거 만나야 되나?
어, 어.
뭐 이렇게 생각했다가 그냥 준비 없이 오다 보니까 너한테 줄 선물을 특별히 가지고 못 왔다 이러면서, 물론 선물은 가져왔어요. 뭐 속옷 <laughs> 저희 엄마한테 손목시계 줬는데 그걸 그 손목시계를 주면서 저희 엄마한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해주고 그냥 채워줬어.
뭐 주셨어요? 응, 응, 네,
근데 우리는 그 손목시계가 자동인 걸 이렇게 흔들면 가는 걸 모르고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냥 생긴 게 전자시계처럼 생겼으니까 전자시계인 줄 알고, 그 시계도 한독이라고, 이름이 한독이었어요.
네,
일본 시계처럼 생겼는데 그 시계 흔들며 간다는 걸 얘기를 안 해줬기 때문에 그냥 양복장에 방치했다가 한 10년, 12년 지났는데 시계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 시계 왜 안 가지? 이거 약을 바꿔야 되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그 약을 바꾸려니까 북한 땅에는 없는 거예요.
네, 네. 없지.
그래서 중국에 누구 가는 사람한테 부탁해서 중국에서 약을 사서 끼웠는데 안 맞는 거야. 그래서 막 실로 동제매서 <laughs> 막 그렇게 찾는데, 내가 탈북을 해서 한국에 와서 삼촌한테 물어보니까 그 시계는 흔들어서 가는 자동시계래.
어,
그래서 자기는 약 있는 시계 이런 세이코 이런 거 줄까 하다가 북한에는 분명 그런 게 없을 거다 생각하고 그냥 흔들어서 가면 되는 건데, 얘기를 안 해줬으니까 그 시기에 oh my god 그렇게 됐어.
아, 어, 어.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laughs>
나 이게 무슨 의미인지 이해를 하려면 밴드라는 걸 처음에 경험해 보지 못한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쓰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뜯어서 요렇게 요렇게 뜯어서 요렇게 사용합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상처 났을 때 되는 겁니다라고 진짜 초등학교 아이들보다 훨씬 한심한 수준으로 차근차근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조금 부족했던 거죠.
부족했으니까. 예.
너무 몰라서 그랬던 거죠.
몰라서. 그래서 오빠가 가면서 아, 자기가 너무 특별히 선물을 준비한 거 없다고 자기가 메고 온 카메라를 저희 엄마 목에 걸어줬어요.
음, 음,
근데 그게 유튜브 영상에 다 나오는 거야. 근데 나는 한국에 와서 삼촌을 만났을 때 우리 삼촌이 자기가 평양에 가서 우리 엄마 만나고 그 사진을 다 찍었대요.
음,
그러면 녹음 테이프를 가지고 있는데 설날마다 가족들이 모이면 그걸 본대.
음, 음,
그러면서 이따가 찾아서 너 줄게 했는데 3, 4년이 지나고 이래서 삼촌은 돌아갔고 그 필름은 어디 간지 없었어.
음, 음,
그래서 그냥 저도 다 생각을 까먹고 있었는데 제가 남편을 만나서 미국에 결혼을 해서 미국에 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남편한테 사실은 저희 한국에 있는 친척들이 저희 삼촌이 이렇게 고향 방문, 1차 고향 방문단으로 와서 이렇게 만나서 한국에 친척이 있어요 하고 얘기해서 몇 년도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를 찾았어.
음. 네,
근데 고향 찾아 600리인지 뭐 그런 유튜브 제목이더라고요.
네, 네.
그 한 25분짜리 짧은 유튜브인데 거기 찾아봤는데 엄마가 우리 오빠 붙잡고 막 울면서 나오는 거야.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카메라 이렇게 매주는 거 다 나오는 거야.
아, 이거 찾으면 나와요?
나와 있지.
아, 그쵸. 어디 영상인지 찾아주세요.
<laughs> 아, 후회했네.
자료 화면 여기다가 이제 딱 해가지고 띄우겠습니다.
<laughs>
야, 그래서 어머니 사진 한 장 없었을 건데.
그래서 그때 엄마.
이날 저녁 평양에서는 상봉 가족들이 호텔 4층 식당에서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가족 단위로 마련된 식탁에 마주 앉은 상봉 가족들. 그러나 회포를 풀기엔 그 분위기가 돼 있지 않았습니다. 대한적십자사 김상엽 총재는 식탁을 돌면서 상봉 가족들을 축하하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한국에 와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많은 사람을 통해서 결국 국정원 선생님이 그 국정원 조사 당시는 찾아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사회에 나가서 찾아보라고 했는데 내가 끝내 못 찾아서 선생님한테 다시 전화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선생님이 다 알아봐서 찾아줬어. 저희 삼촌 전화번호 줘가지고 제가 하나원을 금방 나와서 막 그때는 정착이 안 되니까 뭐 부산에 있는 친구가 놀러 오라고 해서 부산에 갔었는데 선생님한테 전화 와서 이거 삼촌 전화번호인데 지금 건강이 좋지 않대요.
네. 음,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서 전화 한번 해보세요 해서 전화를 받았어요.
음.
네. 뭐 아무개 엄마 또 이게 캐나다에서 편지 왔어. 그래.
상상을 할 수 있어?
북한에서?
아파트에서 그 큰 아파트가 난리야, 난리, 난리도 아니고 얼마나 좋게 너무 부러워하고 저희 삼촌이 한번 편지를 보냈어요.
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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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편지도 전달받을 수 있어요?
편지도 왔어요. 편지 한 두세 번 왔는데
와, 캐나다나 다른 미국을 거치면 편지도 오는 거네요.
그렇죠, 편지가 오는 거야. 예.
내용이 어땠었나요?
편지를 왔어요. 그래서 제가 안 뜯어보고 가려는데 동네 사람들이 붙잡는 거야.
응,
해외에서 온 편지인데 우리도 들으면 안 돼.
응.
그래서 궁금하지?
너무 궁금한 거지, 외모가.
뭐라고 썼는지. 그리고 그 보낸 사람이 누구네.
응,
그래서 일단은 삼촌이다. 그래서 아, 그럼 뜯어보자.
응, 응,
그래서 뜯었어요. 뜯었는데 나는 아무개 아무개다.
응,
내가 이젠 커서 결혼을 해서 아이가 있다니까 늦게나마 축하한다는 거.
응, 응, 응,
그리고 나는 항상 언제 어디서나 하늘에 떠 있는 달을 보며 너희들을 생각한다.
응, 응.
이런 얘기를 썼는데
아, 우리가 누구한테서 출산을 하거나 학교 가면 축하한다는 말을 들어봤어요.
축하한다는 말 못 들어봤잖아.
어,
근데 막 하늘에 떠 있는 달을 보며 우리를 그리워한다니까 이 마음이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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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이때까지 힘들고 어려웠고 막 엄마 죽고 아빠 죽고 할머니 죽고 막 온 가족이 다 죽고 진짜 살아갈 만한 희망이 없고 너무 힘들었을 때 그게 너무 진짜 마음이 위안이 되고 옆에 사람들이 다 감동을 받아가지고 아, 우리 조선말에도 이런 말이 있구나.
응, 응. 어.